부자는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돈을 지키고 불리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절대 하지 않는 소비 패턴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패턴들을 알아보고 왜 이게 평생 부를 지키는 핵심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1. 감정으로 하는 소비. 스트레스 받았다고 충동 쇼핑. 기분 좋을 때 무계획한 지출. 남과 비교해서 하는 과시 소비. 감정에 따라 쓰는 돈은 순간 만족감은 크지만 재정에 남는 건 마이너스뿐입니다. 부자는 감정을 돈의 기준으로 두지 않습니다. 그 기준은 항상 필요와 가치입니다. 2. 미래를 잠식하는 고정비 확대. 소득이 늘자마자 차, 집, 구독 서비스 업그레이드. 매달 나가는 돈에 무감각해지는 것. 부자는 소득이 늘어도 생활 수준을 천천히 올립니다. 생활비를 고정해두면 남는 돈을 전부 투자로 돌릴 수 있기 때문이죠. 3. 남의 시선을 위한 소비. 브랜드 로고 과시. 보여주기 위해 가는 비싼 식당. SNS용 여행. 부자는 남의 인정을 받는 소비에 돈을 쓰지 않습니다. 그 돈을 자산을 키우는 데 재투자하죠. 진짜 부는 조용히 쌓이고 소리 없이 커집니다. 돈은 버는 속도보다 쓰는 방식이 더 중요합니다. 감정 고정비 과시, 이 세 가지 패턴만 멈춰도 당신의 자산은 놀라운 속도로 쌓입니다. 당신이 끄는 소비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부를 지키는 첫 습관입니다.